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가 한국을 넘어 중국에서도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스타 전지현과 김수현의 후광도 한몫했겠죠? 별그대 속 도민준과 천송이의 깨알 같은 대화, 중국어로 알아볼까요? 첫 번째 표현입니다. 我来自外星 wǒ láizì wàixīng 我, 나, 来自 뭐뭐에서 오다, 外星 외계. 붙여서 我来自外星 이렇게 말하면 나는 외계에서 왔어 라는 뜻이 됩니다. 대답 볼까요? 外星人，别开玩笑了 外星人，别开玩笑了 外星人 외계인. 뒤에 볼까요? 别 뭐뭐 하지 마라. 开玩笑 농담하다. 了 부정문 뒤에 쓰여서 하지 말 것을 당부하는 어기 조사입니다. 붙여서 外星人，别开玩笑了 이렇게 말하면 외계인, 농담하지 마 라는 뜻이 됩니다. 두 번째 표현 나갑니다. 我很想你 wǒ hěn xiǎng nǐ 我, 나, 很, 매우, 想, 보고 싶다, 你, 너. 붙여서 我很想你 이렇게 말하면 나는 네가 너무 보고 싶어 라는 뜻이 됩니다. 대답 볼까요? 等等, 我马上去. 等等, 我马上去. 等, 기다리다. 동사를 중첩하면 시도나 가벼운 동작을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等等 이렇게 말하면 기다려봐. 뒤에 볼까요? 我, 나, 马上, 바로, 去, 가다. 붙여서 等等, 我马上去. 기다려봐, 나 지금 바로 갈게 라는 뜻이 됩니다. 오늘의 단어 나갑니다. 来自 láizì 外星人 wàixīngrén 开玩笑 kāiwánxiào 马上 mǎshàng. 오늘의 퀴즈입니다.
여러분도 누군가가 그리울 때 我很想你 이렇게 얘기해보면 좋겠죠? 내 손 안에 들어오는 생생한 소식, 아주 모바일 티비를 스마트폰으로 만나보시죠. 플레이스토어에서 아주경제를 검색해보세요.